야, 이 정도면은 거의 봄이야. 이제 날씨가 이제 다 풀린 것 같습니다. 이스트로그랑 언어펙티드의 신상품이 나왔다고 해서 25SS 프레젠테이션에 초대를 받았거든요. 이스트로그는 밀리터리 쪽이고 언어펙티드는 약간 좀 더 실험적인 디자인을 많이 하는데 그 두 개를 합쳐가지고 한 번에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어떤 신박한 제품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보러 가시죠. 근데 오늘 나만 제일 오버한 것 같은데 <laughs> 치마는 아니고 바지예요. 저번에는 한 공간에서 한 브랜드만 했었었는데 지금 1층은 이스트로그하고 지하는 언어펙티드를 하는데 와보니까 옷이 진짜 많아요. 콜라보 라인들이 있는데 예전에도 아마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스트로그랑 타르트 옵티컬 이렇게 지금 콜라보 제품들 나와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이 올리브 괜찮은 것 같아요. 틴트 들어가 있는데 이런 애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머렐이랑 콜라보를 했네. 아쿠아 슈즈로 유명한 데인데 거기랑 좀 콜라보를 같이 해가지고 얘는 좀 뭔가 이스트로그 감성이라기보다는 언어펙티드랑 좀 잘 어울리는 느낌? 이쪽이 좀 이스트로그랑 잘 어울린다. 레더 제품 액세서리인데 이렇게 라이터 케이스 키링도 있고 요즘 키링들 많이 하시죠? 이렇게 생긴 애랑 그리고 반지갑들도 있습니다. 지갑들 이쁘다. 동전 지갑 넣을 수 있게 이렇게 생긴 애도 있어. 이것도 좋다. 오늘 이렇게 이런 스타일이랑 잘 어울리는데? 아메리칸 캐주얼이나 웨스턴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액세서리 잘 붙을 것 같아요. 옷 한번 같이 입어보시죠. 기존의 이스트로그랑은 느낌이 완전 다른데? 이쪽에 데님이랑 워싱이 좀 세게 들어가져 있는 빈티지 컬렉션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입은 게 오일 워싱 돼 있는 듯한 데님 재킷이랑 팬츠 착용했는데 밀리터리에 좀 집중했었던 옷들이 많았으면은 기존의 이스트로그랑 좀 다른 느낌으로 컬렉션을 뽑은 것 같아요. 지금 이 데님 재킷도 그렇고 와이드한 실루엣들이 많이 유행했잖아. 핏이 요즘에 좀 슬림해지는 편이라고 하더라고. 그런 트렌드가 좀 반영이 된 거지 않을까. 지금 착용한 게 뭐 샘플이어가지고 정확하게 이제 제품이 나오기 전이기는 할 텐데 약간 100 사이즈 같은 느낌인데 재킷도 되게 타이트하게 잡혀 있거든. 그리고 팬츠도 실루엣이 되게 과감해가지고 앞뒤로 지금 dirty washing 들어가서 좀 신선한 느낌이다. 이쪽 데님들은 확실히 좀 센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데님 쪽은 dirty washing을 했다고 하는데 스트라이프 데님들을 또 옛날에는 되게 많이 입었단 말이야. 90년대에. 이게 다시 돌아왔다. 여기 지금 막 일부러 먼지 묻은 것처럼 가공을 해가지고 빈티지한 washing감을 좋아하는데 빈티지를 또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은 이스트로그에서 이런 재킷들을 구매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와우. 레글런 슬럽티인데 그라데이션 dyeing을 해가지고 소매도 보면 여기 위에는 진하고 이쪽은 밝아. 이런 것들을 다 washing을 해가지고 그냥 딱 빈티지한 제품들을 표방하기 위해서 제대로 만들어 놓은 상품들이지 않을까. 이런 체크들도 되게 unique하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약간 하늘하늘한 느낌인데 요즘 나오는 플란넬 체크랑은 좀 달라서 사이즈 크게 해서 입어도 이쁠 것 같아, 이런 거. 야, 이번에 센 게 많다. 이런 거 이쁘네. 기존에 이제 다른 제품들이 washing이 좀 세게 들어간 게 많으니까 입으면서 세탁하고 하면서 aging을 시키라고 일부러 washing을 안 하지 않았을까. 되게 두껍게 twill이 들어가 가지고 이 소재 자체로도 포인트가 돼가지고 특별한 washing 없이도 그냥 단품으로도 이쁘고 setup으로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 이렇게 색감 좋네. 괜찮지 않아? 옷이 이번에 입어보니까 좀 전체적으로 좀 작은 느낌이 있어. 얘가 지금 large 사이즈인데 이 딱따구리 캐릭터 이름이 뭐지? 또 이스트로그 하면 가죽이잖아. 느낌 좋네. 너무 예쁜데? A2 재킷인데 이쪽 섹션이 이 우디라는 캐릭터 콜라보한 라인 같아. 와펜으로 지금 가슴에 달려있고 등판도 달려있거든. 사틴 소재로 해가지고 washing을 한 건데 이게 비즈빔은 실크 쓰는 걸로 알고 있어. 지금 어깨 부분이랑 washing을 해가지고 이렇게 fade 돼 있는 게 되게 매력적이고 앞뒤로 자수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이쁜 것 같아. 되게 wide한 all black 팬츠에다가 마르젤라 더비 같은 거 신어주면 딱 이쁘단 말이야. CW45P라고 항공점퍼 시리즈인데 얘네들도 자수 엄청 빡세게 잘 들어가 있거든. 이거 되게 이쁘다. 야, 진짜 이번에 작정을 했네. 정글 fatigue인데 얘도 되게 이쁘다. 그냥 요거 baseball 셔츠 요거 이쁘네. 캐피탈에서 이 baseball 셔츠 시리즈 많이 뽑는단 말이야. baseball 셔츠 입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이거 좀 괜찮은데? 근데 반팔들도 되게 센 게 많고 조금 상대적으로 깔끔한 이런 긴팔 스타일도 있고 그리고 이런 낙서 바지, 시니어 코드라는 바지에 낙서하는 문화가 있어. 그 어디 대학교 어디였지? 미국에 있는 대학교 어디서 졸업한 사람들 코듀로이 바지에다가 낙서하는 문화가 있었는데 그게 지금 자리 잡아가지고 빈티지 아카이브로도 많이 쓰거든. 시니어 코드라고 이렇게 낙서가 돼 있는 이 팬츠도 이쁜 것 같아. 이런 여자 사이즈 링거티도 있고 제품이 되게 다양하게 많은데? 볼캡까지 이를 갈았네. 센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좋을 것 같은데 되게 이쁘다. 이쪽이 이제 기존의 이스트로그 라인들 같은데 오일 묻은 듯한 느낌으로 워싱돼 있는 가죽 재킷 이런 것도 이쁜 것 같아. 저가 브랜드에서 비건 레더라고 해가지고 느낌만 내놓은 애들이 있단 말이야. 합리적인 가격을 소비를 해야 되면은 걔네들이 맞는데 그런 애들은 나중에 이제 오래 입으면 갈라져 막. 그래서 막 껍질 벗겨지고 그런단 말이야. 돈 조금 더 모아가지고 값이 조금 나가더라도 한 벌 사놓으면 이런 애들은 오래 입으니까.
이런 건 몇십 년 입을 수 있는 거야?
몇십 년이 뭐야. 관리만 잘하면은 100년도 입지. 가격도 이제 100만 원.
1년에 10,000원씩이네.
그치, 1년에 10,000원. <laughs> 지금 이 데님이랑 똑같은 건데 이런 기본 블랙 컬러도 있어. 워싱이 막 엄청 세게 들어가지는 않아서 저 컬렉션 라인들이랑 데님 쪽 애들을 워싱을 좀 빡세게 하니까 상대적으로 기존에 있는 애들은 워싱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덜 하고 깔끔하게 뽑아내지 않았을까? 구르카 팬츠인데 지금 소재가 폴리랑 울이 혼방돼 있는데 얘도 지금 워싱이 돼 있어. 울이 천연 소재여가지고 물 먹었을 때 수축이 제일 많이 되는 원단이어서 축률 잡기가 제일 힘들단 말이야. 근데 그 울 소재를 썼다라는 게 굉장히 과감하다. 잘 입으면 이쁠 것 같아. 그치, 이제 이렇게 해야 이스트로그지. 정글 fatigue인데 사틴 소재랑 ripstop이랑 헤링본이랑 소재를 다 믹스해놨어. 소재가 다르니까 믹스 시켜 놓은 게 매력 포인트지 않을까. All black에 우디 이제 와펜 박아놓은 게 아까 블랙 컬러. 디자인을 뽑아낸 게 보면은 같이 베리에이션을 되게 잘 시켜놓은 것 같아. 머리 똑똑하게 잘 써가지고. PTSD. 근데 이쁨. 그냥 군복은 되게 핏이 안 이쁘단 말이야. 핏 이쁘게 뽑으면은 이게 또 남자들은 밀리터리 못 참거든. 이거. 이거 어떻게 참아 이거. 입어줘야지. 체크 셔츠도 보면은 <laughs> 워싱을 진짜 극악으로 잘해. 난리 났다 지금. 저는 이런 체크 입으면은 약간 사람이, 그래서 체크는 워크 재킷인데 이게 지금 작년부터 프라다나 미우미우 해외 컬렉션에서도 많이 다뤘던 아이템인데 여기도 지금 베지터블 가죽 써가지고 가죽으로 지금 배색해 놓은 게 이게 대박인 거야. 전체적으로 지금 dirty washing을 해가지고 거의 이대로 귀농하면 이제 딱 근데 신발만 이제 딱 부츠로 바꿔주면은, 근데 이런 게 이제 잘 어울리는 친구들이 있고 아닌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시고, 이게 컬렉션 얘랑 얘랑 이제 비교가 좀 된다. 개인적으로는 요런 거 좋아하거든. 면 트윌 소재에다가 이렇게 지금 꽃 자수 박아 놓은 게 이쁘다. 아까 그 친구 셔츠 시리즈인가 보네. 아마 기장 단차 보면은 그렇게 설계했을 수도 있어. 대충 그냥 대볼까? <laughs> 맞네. 셔츠가 <laughs> 더 길게 해가지고 튀어나오게. 야, 변태 같아. 아, 상당해. 이스트로그부터 밑에 언어펙티드까지 한 번에 쭉 보니까 이렇게 보면 좀 차별점이 확실히 보일 것 같아. 이스트로그는 좀 더 워싱이나 이런 빈티지한 가공들을 극대화시켜가지고 컬렉션을 만들었고, 언어펙티드에도 그런 워싱이나 가공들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기는 한데 실루엣 자체가 이 마네킹만 봐도 좀 더 스포티한 느낌으로 데님에도 바람막이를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놔가지고 그 브랜드가 가는 지향점을 좀 다르게 표현한 게 이 마네킹에 잘 보이지 않나. 이 재킷만 놓고 봐도 아까 이스트로그에는 정통성 있는 디자인들을 많이 했으면은 언어펙티드는 이런 실험적인 디자인들, 현대적인 디자인들을 뽑아내는 게 언어펙티드의 목적이지 않을까. 아까 이스트로그 티셔츠는 여기는 워싱 좀 빡세게 하고 캐릭터들 들어가져 있고 좀 더 밀리터리 베이스였으면은 얘도 이제 자수인데 전체적으로 artwork 자체가 현대적인 느낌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 그게 이제 두 브랜드의 차이점이다. 얘도 봐봐. 지금 20대 친구들 요런 팬츠들 많이 입잖아. 절개가 앞뒤로 따져가지고 되게 얇은 나일론 원단인데 스티치로 puckering을 잡아가지고 앞뒤에다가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허리 스트링이랑 카고 스트링 이런 애들이 실루엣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포인트 팬츠. 나일론 팬츠는 아까 이스트로그에 없잖아. 근데 언어펙티드에는 이런 제품이 있다. 이런 팬츠들도 보면은 절개 라인들이 되게 독특하게 돼 있잖아. 얘도 이제 면 소재인데 그러니까 같은 소재여도 디자인하는 방향이 완전 다르다 보니까 나오는 옷들의 느낌이 완전 다른 것 같아. 이스트로그 바지에다가 언어펙티드 후디 이렇게 코디해봤는데, 얘는 그라데이션 다잉을 한 것 같아. 이렇게 컬러 되게 이쁘다. 얘는 그렇게 막 쓸모가 있어 보이지는 않는데 카메라 배터리 같은 거 이렇게 넣을 수 있는 <laughs> 립밤 넣고. 얘가 이쁘네. 소재가 면이랑 폴리거든. 여기 표면감에 뭔가 질감 처리를 되게 독특하게 해놔가지고 종이같이 이렇게 구겨지는 느낌이야. 이거 봐봐.
약간 멀리서 보면 가죽 같거든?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가벼워. 가죽은 조금 무겁잖아. 근데 이번에 그 두 브랜드 한 번에 다 입어보니까 oil washing, dirty washing 그쪽에 이제 좀 꽂히지 않았나. 표면이 장난이 아니야. 지금 워싱 해놓은 게 엄청 빡세. trucker 형태인데 1세대 이런 애들 보면은 기장이 진짜 짧거든. 그래서 그거를 조금 오마주해서 실루엣을 잡지 않았을까. 근데 언어펙티드다 보니까 현대적으로 지퍼도 이렇게 2way에다가 스냅 채우는 것도 되게 이렇게 느낌 있게 <laughs> 스트랩으로 해서 채울 수 있게끔. 약간 이런 현대적인 디자인을 지향하는 브랜드들은 디테일들을 필요에 의해서 넣지는 않아. 불필요하더라도 미적으로 이쁘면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스트로그는 그게 허용이 안 되는 거고, 언어펙티드는 그게 이제 디자인적으로도 허용이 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 차이가 극명하게 나뉘어가지고 두 브랜드를 좀 다양하게 원하는 대로 찍어 먹어볼 수 있지 않을까. 언어펙티드는 기존에 했던 라인들이랑 궤가 비슷했는데 이스트로그가 좀 완전 다른 느낌이어가지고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고, 이제 소비자들의 선택의 몫인데 개인적으로는 좋았어요. 왜냐면은 브랜드들이 계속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만 고수를 하면은 이게 소비자들이 물린단 말이야. 그래서 새로운 거를 계속 좀 보여줘야 되는데 기존의 브랜드들이 보면은 한 8대2 정도 비율로 따지면은 기존에 이제 아이템들 한 80%, 신선한 거 20% 뭐 이 정도였는데 이번에는 한 비중으로 치면 6대4 정도? 그 정도 됐나? 그래서 이거는 이제 소비자들의 선택을 한번 받아봐야. 이번에 우리 선물을 주셨어. 필베니아 형이 요거 캠핑 테이블 이스트로그 증정해 주셨고, 언어펙티드 티셔츠 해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두 분 추첨해서 이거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안녕.